칠십팔 세 시어머니가 침대에서 일어나 소리쳤다. 이 배은망덕한 며느리야. 병실의 시누이, 남편, 요양사까지 모두 모였다. 나는 벽에 등을 대고 서서 떨고 있었다. 이십오 년 동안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친딸처럼 사랑했는데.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복도까지 울려 퍼졌다. 이 엄마가 뭘 잘못했니? 말해봐. 한 번이라도 구박했니? 아니요. 그럼 왜, 왜 나를 버리는 거야? 시누이가 차갑게 내려다봤다. 정말 이해할 수 없어. 이십오 년간 받은 은혜를 이렇게 갚는다고? 남편이 한숨을 쉬었다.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모든 시선이 나를 짓누르고 있었다. 이기적인 며느리, 배신자, 패륜녀. 며느리야, 제발. 엄마가 이렇게 빈다. 시어머니가 침대에서 무릎을 꿇으려 하셨다. 어머님, 안 돼요. 나는 급히 달려가 시어머니를 부축했다. 눈물이 폭포처럼 쏟아졌다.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그럼 돌아와. 안 돼요. 시어머니가 내 손을 뿌리치셨다. 그럼 가. 다신 얼굴도 보지 마. 그때 그들은 몰랐다. 일 년 후 똑같은 병실에서 시어머니가 내게 무릎 꿇고 사과할 줄은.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세요. 토요일 아침 육 시. 알람이 울리기 전에 눈이 떠졌다. 이십오 년째 반복되는 주말 루틴이 몸에 배어서다. 부엌에서 조심스럽게 움직이며 밑반찬을 준비한다. 무나물, 도라지 무침, 오이소박이, 멸치볶음. 두 집안 분량으로 넉넉히. 또 밑반찬 만들어? 남편이 들어온다. 어머님께도 드리고 우리 엄마께도 드려야지. 매주 이렇게 하지 말고 가끔은 사서 가져가면 안 돼? 하지만 나는 다르다. 직접 만든 것과 사온 것의 차이를 두 어머니들이 모를 리 없다. 무나물을 똑같이 두 그릇에 나누어 담는다. 그람수까지 재지는 않지만 눈으로 봐도 정확히 반반이다. 이십오 년간 연습한 결과다. 플라스틱 밑반찬 통 여덟 개가 식탁 위에 줄을 선다. 왼쪽 네 개는 시댁용, 오른쪽 네 개는 친정용. 똑같은 용기, 똑같은 양, 똑같은 정성. 어느 쪽도 서운하지 않게. 수연아, 너 정말 대단해. 이십오 년 동안 한 번도 빠뜨리지 않고. 맞다. 하지만 안 해도 된다면 당장이라도 그만두고 싶다. 토요일 아침에 늦잠 자고 남편이랑 영화나 보러 가고 싶다. 하지만 그럴 수는 없다.
이십오 년 동안 완벽한 며느리로 살아왔는데 시댁에 먼저 가서 시어머니를 뵌다. 아이고, 우리 며느리 왔구나. 밑반찬 많이 만들어 왔어? 네, 어머님이 만든 반찬이 제일 맛있어요. 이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야 하는데 요즘은 부담스럽다. 제일 맛있다고 하시니까 더 잘 만들어야 한다는 압박감이 든다. 요즘 몸은 어때요? 괜찮아. 다리가 좀 아픈 것 빼고는. 병원 한번 가보시는 게 어때요? 나이 들면 다 아픈 거야. 괜찮아. 항상 이런 식이시다. 점심을 간단히 먹고 친정으로 간다. 밑반찬 또 가져왔어? 친정 엄마가 반갑게 맞아주신다. 이번에는 도라지 무침이랑 멸치볶음 맛있게 됐어. 엄마, 요즘 어떻게 지내? 그냥 그렇지 뭐. 가끔 머리가 아픈 것 빼고는. 저녁 때까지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온다. 똑같은 토요일이 또 끝났다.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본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 만약에, 정말 만약에 두 어머니 중 한 분만 챙길 수 있는 상황이 온다면 나는 어떤 선택을 할까? 아니다. 그런 일은 없을 거야. 하지만 왜 이런 생각이 들까? 왜 갑자기 불안하지? 마음 한구석에서는 알고 있었다. 이 평온함이 영원히 지속될 수는 없다는 것을. 화요일 오후 친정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다. 수연아, 병원에서 연락이 왔는데 치매 초기 단계라고 하네. 전화기를 놓칠 뻔했다. 치매라니. 엄마, 진정하세요. 초기라고 하셨죠? 치. 치료받으면 괜찮아질 거예요. 수연아, 나 어떻게 해야 하지? 무서워. 삼십 분 후 시어머니에게서도 전화가 왔다. 며느리야, 미안한데 혹시 내일 시간 있니? 병원에 좀 가봐야 할 것 같아서. 무릎이 너무 아파서. 동시에 두 분 다 몸이 아프시다니. 남편에게 상황을 설명했다. 당연히 우리 엄마가 먼저지. 남편이 단호하게 말했다. 왜 우선이야? 둘 다 우리가 돌봐야 할 분들이잖아. 며느리면 시어머니를 우선으로 해야지. 이십오 년 만에 처음 듣는 말이었다. 다음 날 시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에 갔다. 의사는 수술이 필요하고 재활 기간이 세 개월은 걸릴 것이라고 했다. 오후에는 친정 엄마와 병원에 갔다. 알츠하이머 초기 단계입니다.
혼자 생활하시기는 위험할 수 있어요. 두 분 다 혼자 생활하기 어려운 상태. 하지만 내가 둘 다 돌볼 수는 없었다. 그날 밤 남편과 처음으로 크게 싸웠다. 당연히 우리 엄마가 우선이야. 며느리니까. 그럼 우리 엄마는? 친정 오빠가 있잖아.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얘기였다. 오빠는 부산에 살고 있었다. 나는 우리 엄마를 포기할 수 없어. 너 지금 뭔 말하는 거야? 내 말이 틀렸어? 친정 엄마도 내가 돌봐야 할 뿐이잖아. 이십오 년간 지켜온 균형이 깨지기 시작했다. 새벽 삼 시, 또 잠에서 깼다. 요 며칠 밤마다 반복되는 일이었다. 거실에 나와 소파에 앉아서 어둠 속을 바라봤다. 식탁 위에 놓인 두 개의 밑반찬 통이 눈에 들어왔다. 똑같은 크기, 똑같은 모양. 하지만 이제는 그 똑같음이 무의미해 보였다. 휴대폰으로 며느리 의무, 시부모 부양 등을 검색해봤다. 의견도 제각각이었다. 정답이 없었다. 새벽 삼 시가 넘은 시간에 친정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다. 수연아, 미안해. 잠 깨웠지? 뭐가 무서워요? 아까 깜빡하고 가스불을 켜놓고 잠들 뻔했어. 만약에 그대로 잤다면? 가슴이 철렁했다. 엄마, 요양원 말씀하셨었잖아요. 진짜 그럴 생각이세요? 수연아, 현실을 받아들여야 해. 너는 며느리잖아. 엄마도 남편과 똑같은 말씀을 하셨다. 아니야. 그게 맞아. 나도 며느리로 살아봤으니까 알아. 그래서 너는 그러지 마라. 나는, 나는 괜찮으니까. 엄마는 괜찮지 않아요. 제가 보기에는 전혀 괜찮지 않아요. 엄마, 저는 엄마를 포기할 수 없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 마음이 더욱 확고해졌다. 나는 친정 엄마를 포기할 수 없다. 다음 날 시누이에게 도움을 청해봤다. 언니도 어머님 돌봄에 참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수연아, 나도 직장 다니고 있어. 솔직히 말할게. 나는 어머니 돌봄은 며느리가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이십오 년 만에 처음 듣는 말이었다. 결국 나 혼자 해결해야 하는구나. 그날 밤 마침내 결심했다.
여보, 결정했어. 우리 엄마를 모실 거야. 남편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다. 너 정말 이해할 수 없어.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놔두고 며느리라고 해서 친정을 포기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 좋아. 내 맘대로 해. 하지만 후회하지 마. 남편이 밥상을 걷어차고 나가버렸다. 드디어 선택했다. 친정 엄마를. 이제 돌이킬 수 없었다. 남편이 나간 후 친정 오빠에게서 전화가 왔다. 수연아, 엄마 일로 전화했어. 나 엄마 모시기로 결정했어. 수연아, 나는 내 결정이 맞다고 생각해. 예상과 달랐다. 엄마는 정말로 너밖에 없어. 시집 갔다고 해서 친정을 버리라는 법은 없어. 대신에 내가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최대한 도울게. 오빠의 지지가 고마웠다. 하지만 삼십 분 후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다. 며느리야, 민수한테 들었어. 내가 친정 어머님을 모시기로 했다면서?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차갑고 딱딱했다. 이십오 년 동안 내가 널 어떻게 대했는데. 어머님은 정말 잘해주셨어요. 그런데 왜? 우리도 혼자야. 나도 혼자라고. 시어머니께서 목소리를 높이셨다. 알았어. 그럼 이제 우리 남남이구나. 이십오 년간 고생했어. 이제 자유롭게 살아. 전화가 끊어졌다. 이어서 시누이에게서도 전화가 왔다. 수연아, 너 정말 이기적이다. 이십오 년 동안 우리 엄마가 널 어떻게 대했는데. 알았어. 앞으로 우리 가족 행사에는 나오지 마. 남남이니까. 남편도 돌아와서 말했다. 정말 후회하지 않을 거야? 후회 안 해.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데? 당신은 어머님을 돌보면 되잖아. 내가? 나는 남자인데. 남자라고 못할 게 뭐 있어? 그날 밤 남편은 소파에서 잤다. 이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침실을 혼자 쓰는 밤이었다. 다음 날 친정 엄마에게 전화했다. 엄마, 결정했어요. 모시기로 했어요. 고마워, 수연아. 정말 고마워. 이십오 년간 완벽한 며느리로 살았지만 이제는 내 마음의 솔직한 딸이 되고 싶었다. 친정 엄마를 모신 지 일주일 후 시아버지가 집에 오셨다. 수연아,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듣고 싶어서 왔다. 이십오 년 동안 우리 가족으로 살았는데 이제 와서 왜 등을 돌리는 거니? 저는 등을 돌린 게 아니에요. 그럼 뭐니? 아버님, 이십오 년 동안 제가 얼마나 참았는지 아세요? 드디어 말할 때가 온 것 같았다.
결혼 초기에 제가 유산했을 때 기억나세요? 그때 어머님이 친정 엄마가 딸을 제대로 못 키워서 그렇다고 하셨어요. 시아버지의 표정이 굳어졌다. 둘째 낳고 나서 젖이 안 나왔을 때도 친정 체질이 안 좋다고 하셨어요. 아이들이 아플 때마다, 제가 실수할 때마다 항상 친정 탓이었어요. 그런데도 이십오 년 동안 참았어요. 왜냐하면 며느리니까. 눈물이 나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번엔 달라요. 친정 엄마는 정말로 저밖에 없어요. 시아버지가 고개를 숙였다. 수연아, 그동안 미안했다. 이십오 년 동안 밑반찬을 똑같이 나누어서 가져갔던 이유가 뭔지 아세요? 어느 쪽도 서운하지 않게 하려고요. 한 그램이라도 더 주면 나중에 말이 나올까 봐요. 그때 남편이 들어왔다. 우리의 대화를 듣고 난 후 말했다. 수연아, 이십오 년 동안 나한테 고마워한 적 있어? 뭔 소리야? 내가 어머님 챙기고 집안일하고 아이들 키우는 거 당연하게 생각했잖아. 한 번이라도 고맙다, 수고했다 말해준 적 있어? 남편이 할 말을 잃었다. 이십오 년 동안 거짓으로 살았다는 거야? 거짓이 아니라 참고 살았던 거지. 이제는 참지 않을 거야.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혼. 그 말이 나올 줄 알았다. 정말? 이십오 년 살았는데 이제 와서 이런 식으로 나올 줄 몰랐어. 나도 이십오 년 동안 이런 식으로 살 줄 몰랐어. 이십오 년간 숨겨왔던 진실들이 모두 드러났다. 남편이 이혼을 말한 지 삼 일 후 대학생 딸 지은이가 입을 열었다. 엄마, 정말 할머니 안 모실 거야? 응. 엄마, 나는 할머니가 더 좋아. 어릴 때부터 할머니가 나를 더 예뻐해 주셨어. 엄마가 이기적인 것 같아. 딸한테까지 이런 말을 들으니 정말 무너지는 기분이었다. 그날 저녁 남편이 이혼 협의서를 내밀었다. 아이들은 나랑 살겠대. 지은이도 준호도 내 선택을 이해 못하겠다고 하더라. 가족 모두가 나를 등돌린 상황이었다. 다음 날 시누이가 만나자고 했다. 수연아, 엄마 상태가 안 좋으셔. 내가 떠난 후로 계속 우울해하세요. 요양사를 고용했어. 하지만 엄마가 싫어하셔. 자꾸 내 얘기만 하셔. 결국 시어머니를 뵈러 갔다. 침대에 누워 계셨는데 많이 야위셨다. 며느리야, 왜 이렇게 했니? 이십오 년 동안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이 엄마가 뭘 잘못했니? 말해봐. 며느리야, 돌아와. 제발.
엄마가 이렇게 부탁한다. 시어머니께서 내 손을 잡으셨다. 그럼 이제 정말 끝이구나. 가. 이제 가. 시어머니께서 고개를 돌리셨다. 집으로 돌아와서 남편에게 말했다. 어머님 뵈고 왔어. 마음 안 바뀌어. 그럼 이혼 서류에 서명해. 모든 것을 잃었다. 남편, 아이들, 시댁 가족, 이십오 년간 쌓아온 모든 관계들. 친정 엄마와 나 단둘이 남았다. 이십오 년간의 결혼 생활이 끝나고 오십이 세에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하는 것이었다. 이혼 서류에 서명하기로 한 날 아침, 갑자기 친정 엄마가 쓰러지셨다. 엄마. 병원에서 기다리는 동안 뜻밖의 남편과 아이들이 나타났다. 외할머니는 어떻게 되셨어요? 지은이가 달려와서 나를 안았다. 그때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시어머니가 휠체어에 앉아오고 계셨다. 며느리야, 친정 어머님은 어떻게 되셨니? 지켜봐야 한다고 해요. 며느리야, 앉아. 미안하다. 며느리야, 사실 나도 며느리였어. 오십 년 전에 나도 너랑 똑같은 고민을 했어. 시어머니의 과거 얘기였다. 그때 나도 너랑 똑같은 고민을 했어. 시어머니 모실까? 친정 부모님 모실까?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오십 년 전이니까. 그때는 지금보다 더 심했어. 며느리는 무조건 시댁만 모셔야 한다는 게 당연했지. 그래서 나는 친정을 거의 못 갔어. 일 년에 명절 때나 한두 번. 그런데 친정 어머니가 편찮으시기 시작했어. 나는 그때 임신 중이었고 시어머니도 몸이 안 좋으셨어. 친정에서 연락이 와도 갈 수가 없었어. 시어머니께서 눈물을 훔치셨다. 친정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나를 찾으셨다는 소리를 나중에 들었어. 우리 딸은 어디 있냐? 딸을 보고 싶다고 하셨다는데. 나는 시어머니 간병한다고 친정에 못 갔어. 친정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도 못 갔어. 장례식에야 겨우 갔는데 그때 내 마음이 정말 죽고 싶었어. 그때 얼마나 후회했는지 몰라. 친, 정 엄마 손도 못 잡아드리고 마지막 말씀도 못 들어드리고 그 후로 평생 후회하며 살았어. 며느리 도리만 생각하다가 딸 도리를 못했다고. 시어머니께서 내 손을 꽉 잡으셨다. 그래서 며느리한테는 친정도 잘 챙기라고 했던 거야. 나처럼 후회하지 말라고. 친정 부모님 살아계실 때 잘하라고. 하지만 막상 내가 친정을 선택하니까 배신감이 들더라. 이상하지? 내가 그렇게 말해놓고도 이십오 년 동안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제야 알겠어. 나도 그때 그랬거든. 시댁 눈치, 친정 그리움 사이에서 매일 고민했어. 며느리야, 내가 옳았어. 친정 어머님이 너밖에 없는 게 맞잖아. 나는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그리고 나도 이제 깨달았어. 며느리라고 해서 친정을 포기할 이유는 없다는 걸. 오십 년 전 내가 했어야 할 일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믿을 수 없는 말씀이었다. 며느리야, 친정 어머님 잘 모셔. 후회하지 말고. 남편도 다가왔다. 수연아, 미안해. 이십오 년 동안 내가 혼자 다 감당하게 해서. 나도 엄마를 돌볼 수 있어. 배우면 되잖아. 시누이도 말했다. 수연아, 나도 미안해. 나도 딸인데 엄마 돌봄을 다 내게 맡기려고 했어. 아이들도 다가왔다. 엄마 미안해요. 엄마 마음 이해 못해서. 엄마, 외할머니 잘 돌봐주세요. 모든 사람들이 내 선택을 이해해 주었다. 의사가 나와서 엄마가 의식을 찾으셨다고 했다. 중환자실에서 엄마 손을 잡았다. 엄마, 저는 후회 안 해요. 엄마 선택한 거. 앞으로도 친정 어머님 잘 모셔. 우리는 우리끼리 알아서 할 테니까. 시어머니께서 말씀하셨다. 우리는 여전히 가족이야. 방식이 달라질 뿐이지. 이십오 년간 지켜온 균형이 깨졌지만 균형을 찾았다. 일 년 후 가을. 토요일 아침 칠 시. 예전보다 한 시간 늦게 일어났다. 친정 엄마와 함께 아침을 먹으면서 평온함을 느꼈다. 치매는 진행되고 있지만 약물 치료로 속도를 늦추고 있었다. 시누이에게서 전화가 왔다. 수연아, 엄마 수술 잘 끝났어. 재활도 잘 되고 있어. 언니도 고생 많으셨어요. 내가 이십오 년 동안 이런 걸 혼자 했구나 싶어서 정말 미안했어. 수연아, 오늘 우리 집에 놀러와. 친, 정어머님도 같이. 오후에 시댁에 갔다. 일 년 만이었다. 어서 와, 수연아. 시누이가 반갑게 맞아주었다. 시어머니께서 지팡이를 짚고 걸어 나오셨다. 어머님, 많이 좋아지셨네요. 이제 걸을 수 있어. 다 내 남편 덕분이야. 남편이 여섯 개월 동안 정말 열심히 모셨다. 어, 리도 배우고 청소도 하고. 수연아, 친정 어머님은 어떠세요? 치매가 조금씩 진행되고 있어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 남편이 들어왔다. 수연아, 미안해. 이십오 년 동안 혼자 하게 해서. 이제 그만해. 과거 일이야. 저녁까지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왔다. 집에 도착해서 친정 엄마와 얘기했다. 수연아, 참 다행이다. 가족들이 다 이해해줘서. 내가 용기를 냈으니까 가능한 일이야. 맞았다. 내가 용기를 내지 않았다면 지금도 예전처럼 살고 있었을 것이다. 일 년 전과 지금의 차이를 생각해봤다. 일 년 전에는 완벽한 며느리가 되려고 애썼다. 어느 쪽도 서운하지 않게 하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정작 내 마음은 소외되어 있었다. 지금은 달랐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솔직했다. 내 마음에 충실했다. 시어머니는 아들과 딸의 돌봄을 받으며 집에서 지내고 계셨다. 친정 엄마는 내 곁에서 안전하게 지내고 계셨다. 그리고 나는 더 이상 완벽한 며느리는 아니었지만 진정한 나 자신이 되었다. 예전에 사용했던 밑반찬 통들이 눈에 들어왔다. 이제는 하나씩만 사용했다. 친정 엄마 몫으로. 시댁에는 남편이 직접 만든 음식을 가져갔다. 서툴지만 정성스럽게. 남편에게서 문자가 와 있었다. 수연아, 고마워. 사랑해. 답장을 보냈다. 나도 사랑해. 내일 어머님께 삼계탕 끓여드릴까? 이제는 의무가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일이었다. 창밖을 보니 별이 밝게 빛나고 있었다. 일 년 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별들이었다. 오십이 세에 찾은 새로운 인생이었다. 늦었지만 늦지 않았다. 완벽한 며느리는 포기했지만 진정한 나 자신을 찾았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했다. 가족에게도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 며느리도 선택할 권리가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선택을 서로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내가 일 년 동안 배운 것들이었다. 그리고 이것들이 우리 가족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이십오 년간의 완벽한 균형은 깨졌지만 새로운 균형을 찾았다. 더 건강하고 더 진실한 균형을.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